안녕하세요. 창업을 도와주는 윤선생입니다. 오늘은 성공 창업과 욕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은 2019년 4월 15일 20대 예비 창업자분과의 멘토링을 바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오늘도 성공을 위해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이 작성하는 사업계획서만 본다면 1년 만에 혹은 3년 만에 수많은 매출을 발생시키는 성공 창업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계획대로 진행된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계획이 잘못되었던지, 실행을 하지 않았는지, 아니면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있었는지 그 원인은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원인 중에 우리가 가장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가 가진 능력입니다. 예비 창업자들의 대부분은 창업시장에서 나만의 능력을 통해 무엇을 달성하고 성취한 경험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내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전혀 가름하지 못합니다. 그저 단순하게 예전의 경험을 토대로 그러한 능력이 있다고, 창업을 잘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다고 막연하게 이야기할 따름입니다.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며 이 분야의 전문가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종 업종의 경력을 보유하고 있다며 이 업종의 시스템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는 해보지는 않았지만 나 정도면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기도 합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이런 막연한 기대감과 단순한 바램으로 창업에 임하고 계십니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나에 대해서 철저하게 파헤쳐본 경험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저 사회에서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객관적으로 보여지는 부분만 스펙으로 그리고 능력으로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스펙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스펙보다도 나를 먼저 알고 그로 인해 모든 계획들이 시작되어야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지, 단순한 바램인지 아니면 욕심인지 파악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아이템도 아무리 검증된 사업 모델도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알기 위해 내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다양한 도전들을 해야 합니다. 모르면 배워야 합니다. 꼭 필요하다면 그것을 이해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때론 실패한 경험이 있는 창업자가 전혀 경험이 없는 창업자보다 성공 확률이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도전하였고 쓰디 쓰지만 무엇인가 배웠기 때문에 한 번의 시행착오를 더 겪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간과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열정이 능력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단순한 바램이 아니라 무모한 욕심이 아니라 진짜 나를 알고 그 능력을 바탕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막연한 바램은 욕심입니다. 윤선생의 창업 이야기였습니다.